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앞으로 4주간 실습할 복음서 묵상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마 가톨릭에서는 성 이냐시오 영신 수련으로 번역하고 있고요. 실제로는 상상력을 이용해서 복음서의 사건을 묵상 가운데서 체험하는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어권에서는 Imaginative Prayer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복음서 묵상을 체계화해서 보급한 사람은 영어로는 Ignatius of Loyola라고 하는데 스페인어로는 이나시오 데 로욜라, 즉 로욜라 출신의 이나시오라고 합니다. 영화 미션 아시죠? 넬라 판타지아로 유명한 영화 미션에서 나오는 사제들이 예수회 소속 신부들인데, 예수회는 이나시오에 의해서 설립한 로마 가톨릭 수도회로서 반종교개혁에 앞장선 문제도 있어요. 하지만은 특히 선교와 영성 수련의 공헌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 책에서 간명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을 한번 보시죠. 영국의 신학자 맥그래스에 의하면 삭소니의 루돌프가 쓴 책 그리스도의 생애가 이나시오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역사적인 관점에서 밝히셨어요. 근데 보다 중요한 것은 이나시오의 영신 수련이 어거스틴의 심미적 삼위일체인 기억, 이해, 의지를 성화하는 방식으로 수련을 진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머지 설명은 제 책에 적어놓은 것을 보시면 되고요. 제가 책을 썼을 때하고 지금은 제 신상에 변동이 있습니다. 2023년 12월 31일자로 선교사직을 조기 은퇴를 했고요. 근데 아직 후임자가 없는 상태에서 저와 친분이 있는 우간다 선교사님이 임시로 선교지 컴파운드를 관리해주고 계시고, 각주에서 보시듯이 구글로 검색하면 저희 컴파운드 사진을 볼 수가 있는데요. 후임자가 올 때까지 학교 운영은 학부모 대표들이 책임지고 하고 있고요. 한국의 사단법인 우간다 지원으로 활동해왔던 NGO Tree of Life Spiritual Institution은 이제 종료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 작업을 우간다 변호사가 하고 있는데 아직 결론은 아직 못 받았습니다. 후임자가 없는 상태에서 주 파송교회에서는 총회 아직 사임서를 내지 말아달라 그래서 아직 정식으로 제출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다고 제가 다시 선교사로 <laughs> 선교지에 갈 계획은 없고요. 앞으로 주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실지 현재로서는 잘 모르기 때문에 우선은 이 채널을 운영하면서 당분간 미국에 사는 딸네 집에서 머물 예정으로 있습니다. 다시 교재로 돌아가 보시면 이 묵상에서도 어거스틴의 심리적 삼위일체인 기억, 이해, 의지를 적극적, 능동적으로 활용해서 기도 중에 묵상이 실제적인 경험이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번 슬라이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글 Maps나 구글 Earth를 통해서 Tree of Life Spiritual Institution, Teresa Christian Kindergarten을 검색하시면 이렇게 나와요. <laughs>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구글 Maps로 조회한 것이고요. 구글 Maps에서는 사진이 42장이 있고 구글 Earth에서는 사진이 20장 볼 수 있는데 이거 왜 구글 Earth에서는 사진이 20장밖에 안 되는지 그건 제가 확실히 모르겠고, 여기 보시다시피 그 파란색 선으로 둘러싸인 것이 저희 compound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있는 compound는 저희와 같이 땅을 매입한 미국 교포 목사님 compound인데, 이분이 이제 2에이커, 저희 compound가 3에이커인데, 이분은 또 우간다 수도 캄팔라에 있는 신학교 사역을 하시기 위해서 그쪽으로 가셨어요. 그래서 지금 compound가 현지인이 그냥 관리하는 상태로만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방법을 설명드리면요. 우선 기도 자료가 있겠죠. 복음서의 한 단락 정도가 1회의 기도 자료가 될 텐데요. 이 과정에서는 본문을 나중에 이제 드릴 거예요. 준비 기도에 대한 설명은 교재를 보시면 되고요. 요점은 다른 기도와 마찬가지로 주님께서 이 기도를 주관해 주십사 하는 기도가 되겠죠. 그 다음에는 기도 자료, 즉 성경 본문을 읽습니다. 보통 서너 번 정도 읽으면 복음서 사건의 내용이 이해되고 그 장면이 어렴풋이 보이기 시작하는 정도, 그 정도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복음서 사건의 현장을 재현하는 것인데요. 본문에 있는 배경을 상상 속에서 이렇게 쭉 그려보고 그 당시 인물들하고 사건 속으로 상상 가운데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마치 영화의 한 커트를 촬영하는 것과 유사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영화 촬영처럼 아주 완벽하게 세트를 설정할 필요는 없고요. 어느 정도 어렴풋이 복음서의 장면이 그려지면 됩니다. 그렇게 장면이 세팅이 되면 자연스럽게 성령께서 그 사건의 한 인물이 되게 하시든지 아니면 그 배경의 한 사물이 될 수도 있겠어요. 만일 성령께서 그렇게 이끄시지 않는다고 느끼시면은 기도자가 그 장면으로 의도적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자기 임의로 그 한 역할을 선택해서 기도를 진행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복음서의 본문이 그 사건이 재현될 때 복음서 내용하고 똑같이 상상 속에서 재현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복음서의 사건이 복음서의 사건의 내용과 다르게 진행될 수도 있어요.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이런 때는 이러한 사건은 이거 조금 내가 성경하고 틀리기 때문에 감당하기 힘들다, 이러든지 마음속으로 이게 비성경적이 아닌가 하는 의심, 이런 거는 버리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왜냐 우리가 기도했으니까 인도하시는 대로 자유롭게 복음서가 시작한 상상을 따라가는 것으로 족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순기도 시간은 약 50분으로 설정하고요. 미리 맞춰 놓으신 알람이 울리면 1, 2분 이내로 기도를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1시간 이상 계속 기도하는 것은 오히려 공상에 공상이 꼬리를 무는 경우가 될 수도 있고요. 또 기도가 매일 반복되기 때문에 하루에 몰아서 할 필요도 없고요. 오히려 규칙적인 시간에, 정해진 시간에 하는 편이 수련에 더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기도가 끝난 다음에는 약 5분 정도 기도 시간을 쭉 이렇게 회상해 보시면 돼요. 처음부터 마무리까지 쭉 이제 필름을 되돌려 보듯이 훑어보시면 한두 군데 정도는 아주 인상적인 순간들, 전문 용어로는 주님과의 접촉점이라고 하는데 그런 순간들이 보일 겁니다. 그러면 그 내용을 간략하게 기록해 두어야 돼요. 간략하게라도 기록해 두지 않으면 나중에는 기억하려고 해도 잘 기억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메모를 해둔 것을 나중에 기도 보고서에 자세하게 묘사해 주시면 됩니다. 반복 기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1차 기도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 즉 주님과의 접촉점이 일어났던 장면에서 기도를 출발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 본문, 즉 기도 자료를 다시 읽을 필요는 없어요. 1차 기도에서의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이 그 부분이 반복 기도에서의 기도 자료가 되는 거죠. 그래서 기도의 시작 장면은 우리가 출발하지만 성령께서 그 이후부터 주관하시면 좋고요. 아니면 시작부터 일정 부분까지는 우리가 상상력을 사용하는 것이 필요할 때도 있고요. 이때 우리의 오감, 즉 시각, 청각, 후각, 촉각, 미각을 사용해서 실제적인 체험, 마치 지금 사건이 진행되고 있는 것처럼 느껴보는 그런 기도가 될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실제로 하시면 무슨 말인지 <laughs> 이해가 될 거예요. 오른쪽에 있는 본문이 앞으로 4주간에 하실 기도 자료입니다. 바쁘신 일상 가운데서 한 주간에 1차 기도와 반복 기도를 하시는 것이 아마 통상적인 기도 속도일 것 같아요. 근데 시간 여유가 좀 더 있으시거나 또 열심히 특심이셔가지고 이거를 한 주간에 4번 기도를 하시면 2주 안에 끝낼 수도 있겠죠. 기도 보고서는 어떻게 하냐면 1차 기도와 반복 기도를 하실 때 1차 기도를 하신 다음에 기도 보고서를 저한테 보내주세요. 그래서 그 1차 기도에 대한 조언을 듣고 또 반복 기도를 하시고 또 그 반복 기도에 대한 기도 보고서를 작성해서 저한테 보내주시고 또 조언을 받고 이렇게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1차 기도와 반복 기도를 하루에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1차 기도 보고서를 보내시고 제 조언을 들은 다음에 반복 기도를 하시는 것이 더 좋겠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무리 빨리 해도 기도 자료를 마치려면은 한 8일은 걸리겠죠. 예. 그 다음에 우측에 있는 기도 보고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이 기도 보고서는 기도 본문으로 1차 기도를 하시고 기도 보고서를 작성해서 보내시고 다시 1차 기도에 대한 반복 기도를 한 다음에 또 한 장을 작성해서 보내시면 됩니다. 1차로는 성경 본문에 대해서 기도하신 다음에 제일 중요한 5번 항목을 한번 보세요. 5번 항목에 가장 인상적인 장면을 묘사하기인데 막연히 굉장히 은혜를 받았다 이렇게 <laughs> 추상적으로 설명하시면 안 되고요. 그런 장면을 보시고 마치 그림을 그리듯이 자세히 본대로 느낀 대로 적으시면 됩니다. 일단 기도를 마친 다음에 약 5분간 기도를 쭉 이렇게 필름을 다시 돌려보듯이 회상해 보시고 가장 인상적인 장면, 예를 들면 주님과의 접촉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장면을 간략하게 우선 메모를 해놔요. 그리고 나중에 기도 보고서를 쓰실 때 자세히 설명하거나 녹음을 해서 보내셔도 됩니다. 그런데 이제 간략하게 우선 메모라도 해놓지 않으면 나중에는 잊어버릴 가능성이 많아요.
왼쪽에 제 책을 보시면 우측에 기도 보고서에 있는 것처럼 기도의 시간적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원래 30일의 집중 과정이었던 것을 30주로 확장한 거예요. 그래서 사실 바쁘게 돌아가는 일상이 계속되는 현대인한테 30일의 집중 과정에 참여할 수 있다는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그래서 하루에 5번 기도하는 집중 방식을 일주일에 5번으로 나누어서 기도하는 방식으로 바꿔서 수련하는 겁니다. 나중에 이제 복음서 묵상 상하 두 학기를 하시면 자연히 알게 되겠지만 30일, 즉 30주 전체의 기도 수련 일정표는 왼쪽에 있는 표와 같아요. 40일 과정도 있다고 하는데 30일, 즉 30주 수련으로 충분히 경험할 수 있고요. 나중에는 간헐적으로 하루 피정이나 3일 또는 8일 집중 과정 등을 뭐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어떤 형태의 영성 수련이든지 영성 지도자의 조언을 받는 것이 큰 도움이 돼요. 어느 누구도 자기 자신을 객관적으로 보고 스스로에게 조언한다는 일은 거의 뭐 불가능에 <laughs> 가깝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영적 격언에 어떤 게 있냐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스스로가 선생이 되는 자가 가장 어리석은 자다. 뭐 이런 말이 있어요. 지난번에 실습하신 렉시오 디비나는 개신교에서 많이 알려져 있는 성경 공부 혹은 QT와 비슷한 점이 있어가지고 영성 지도자 없이 혼자서 할 수도 있어요. 있는데 하지만 이 복음서 묵상은 특히 개신교인들에게는 아주 생소한 기도 방식인데다가 그동안 이제 예수회에서 500년 넘게 기도 전통을 쌓아왔고 또 그동안 경험하고 자료들, 뭐 책들 이런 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유산들이 있는데 이걸 우리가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면 뭐 오히려 우리한테 손해겠죠. 그래서 이 5번 실습은 나중에 이 영성 기본 과정, 영성 지도자 기본 과정 2학기와 3학기에 본격적으로 이제 실습할 복음서 묵상 상하를 위한 사전 연습이니까 정확히 숙지하시고 수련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피조물 묵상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